안녕하십니까, BJ JK입니다. 자, 오늘은 이 청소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청소게임 참 좋아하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 발자국, 누가 살인을 저질러 놓은 이 흔적, 모든 걸 지우는 게 저의 임무죠. 좋습니다. 빨리 치우도록 하죠. 이제 열심히 청소를 해야 주인님한테 안 논하는, 모르겠고, 치기만 하면 이 사라지는 참 편리함. 오, 번조. 오, 이럴 때는 훗 나와라! 무한정 무한대로 나오는 이 물통이요. 여기다가 내려놓고 꺼내고 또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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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짐. 좋았어. 닦아야지 이제. 오, 좋아 좋아, 깨끗해졌어. 뭐야? 됐다. 또 어디 없나? 오, 무섭게 생겼어. 우주 공간, 우주 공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깨끗하게 청소를 하자. 좋아. 근데 이게 다 쓴 물을 어디다 버리지? 그냥 방치해 두는 건가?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수기능. 이거. 폐기물 버리는 곳. 좋았어. 폐기물 버리는 곳. 내려놓고, 잡고, 버리고, 잡고, 버리고. 좋았어. 열심히 청소를 해야 해. 이것도 버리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 들어, 들어가. 아, 들어가. 이렇게 내려놓으면 들어간 거야, 이거? 왜, 이거 치워놔야지, 이걸. 이거를 여기다가 쑤셔 박아놓고, 쑤셔 박아놓고, 이것도 들어서, 오! 오! 다 쓴 물. 여기다가 쑤셔 박아놓고, 다시 새로 하나 꺼내고, 나와라! 얍! 이 무한대로 나오는, 어우, 뭐야. 왜, 씨, 팔이 나와, 징그럽게. 나와라! 어! 이런 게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 좋았어. 여기 다시 청소해야 해. 좋았어. 열심히 청소를 하자. 발자국 안 남고. 좋았어. 이번엔 저쪽 가야지, 저쪽, 저쪽. 야, 내려놓고, 이걸로 깨끗이 해야 안 혼나고 돈을 많이 받지. 나 공무원임! 아, 뭐야. 닦아줘! 걸레야, 닦아줘라! 좋았어. 여기도 악 지나갔다는 흔적이.
깨끗하게. 이왕 하는 거 깨끗하게. 착, 착, 착. 소리가 참 찰져. 오, 뭐야, 총알이야? 여기서 전쟁 일어났었나? 깨끗, 깨끗. 깨끗, 깨끗. 오. 더럽디, 더럽디. 마이 더럽디. 좋았어. 여기를 깨끗하게 해야 해. 그러면은 나는 월급을 많이 받겠지. 그리고 난 유명해지는 거야. 그러면 나는 또 떼돈을 벌겠지. 좋아. 그런 행복감을 갖고 열심히 일을 하는 거지. 오, 깜짝이야. 여기 왜 안 올라가죠? 저기도 청소해야 오. 피를 말끔히, 말끔히. 피를 말끔히. 어딨지? 그 물 뽑는 곳? 물 뽑는 곳이 없어! 제길. 발자국 안 생기지? 오, 다행이야. 핏물 됐어, 이것도. 폐기물 됐다. 오. 내려놓고, 여기 있는 거 다시 뽑아가고. 아, 좋았어. 이거를 몇 개 뽑아서 그냥 갖다 놔야겠다. 아, 몇 개 뽑아서 여기 갖다 놔야 번거로움이 없어. 번거로움이 없이 빨리빨리 일 처리를 해야지. 한 5개씩 갖다 놔야겠다. 5개. 뛸 수 없어, 이거? 여기. 여기. 좋았어. 오, 안 돼! 안 돼! 내 물! 나의 소중한 물이! 소중한 나의 워터! 아, 이런 거 나와, 계속. 물 달라니까. 좋았어. 빨리빨리 진행을, 빨리빨리, 아, 이 정도면 되겠다. 5개까지는 너무 많고. 빨리빨리 깨끗이 청소를 열심히 해야 해. 오, 뭔가 재밌어. 재밌어. 여기 아까 핏물. 됐어.
근데 이거 얘가 왜 청소하는 걸까? 하긴 더러우니까 하겠다. 청소를. 좋았어. 오! 오, 뭔가 무서워. 브금 없이 하니까. 아, 브금 따위 필요 없다. 게임은 원래 원조라는 법. 브금 따위 필요 없는 게임이지. 깨끗이 청소를 해야 월급을 받지. 대강대강 하면 안 돼. 또 어딨지? 피가? 저쪽에 있다. 피를 찾아 삼만리. 아, 묻히고 있어. 피를 쪄. 오! 오, 뭐야, 왜? 왜? 꺼져, 꺼져, 꺼지라고, 꺼지라고! 핏물 됐어. 됐어. 다시, 다시. 착, 착. 아. 착, 착, 착. 또 어딨지? 피 묻은 곳이. 우와, 아주 난장판이네, 여긴 아주. 또 피 묻은 곳이 여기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여기 아주 난장판이네. 이걸 언제 다 하노? 이걸 해야 월급을 받는데 이걸 언제 다 해? 이 닦이지도 않는 거. 후려쳐! 후려치지도 안 되네. 닦이지도 않는 거 이걸 언제 닦을까? 아, 피 묻는다. 좋았어. 빨리빨리 일을 처리해야 해. 오, 안 닦여. 오씨, 발자국이 남는 줄 알았네. 좋았어. 아, 그 걸레가 무슨 사람 손처럼 생겼어. 뭐야, 왜 발자국이 남어? 내 열심히 청소했는데 발자국이 남으면 안 되지. 안 지워져! 왜 안 지워지죠, 이거? 짜증난다. 아, 여기 이렇게 지워야 하는구나. 오, 한 번에 싹 지워졌어. 좋았어. 좋았어. 열심히 청소를 해나가는 거야. 또 물 뽑는 거 있나? 아, 이쯤 와서 물 뽑는 게 있어야 할까, 아이가.
세척, 세척. 세척, 세척. 오, 피. 주위에 피가 너무 많아갖고, 주위도 어둡고, 피가 많아서, 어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어디가 피가 있는지 모르겠네. 주위에 다 어둡고 해서. 오! 핏물! 빨리 가서. 대걸레가 빨개요. 대걸레가 빨개졌대요. 이것도 이제 핏물 돼간다. 가서 새로 하나 뽑아야지. 이것까지만 닦고. <clears throat> 대걸레가 핏물이 됐대요. 열심히 닦자. 이건 뭐야, 이거는. 오! 오! 이게 뭐지? 내려놓고. <laughs> 오! 깨끗이, 깨끗이. 가서 물 받아와야겠다. 아, 물 받는 곳이 너무 멀어. 물 받는 곳이 너무 멀어. 물 받는 곳이 너무 멀어. 왜 이렇게 멀까? 물을 한 세, 오, 여기도 있었네. 여길 못 봤네. 깨끗이 세척을 하고 열심히 닦아가야지. 열심히. 좋았어. 열심히. 열심히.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 이 게임 맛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